안녕하세요. 오늘은 토코놀 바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가죽의 안쪽 면을 보면 이렇게 털이 울퉁불퉁 나와 있어서 질감이 안 좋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. 그러면 이 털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토코놀 마감재를 사용하면 돼요. 헤라를 이용해서 가죽의 안쪽 면에 얇게 펴바르세요. 군데군데 고르게 발라주세요. 한 번만 발라주시면 되고요. 조금 기다렸다가 마른 다음에 가죽을 사용하시면 돼요. 저는 마르는데 십 분 정도 걸렸어요. 이상 토코놀 바르는 방법이었습니다.